안녕하세요, 조부겸입니다. 제가 2023년도에 저희 LG 트윈스가 우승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LG 트윈스 우승 반지를 한번 소개해드릴까 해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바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조부겸 이렇게 각인이 돼 있고, 이제 위에 보시면 저희 LG 트윈스 챔피언 마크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여기 LG 트윈스 그리고 선수들 사진을 이렇게 멋있게 찍어놨네요. 반지를 이제 한번 껴봐야겠죠? 네. 사이즈는 그냥 제일 큰 걸로 <laughs> 했어요. 제일 큰 거. 뭐 솔직히 끼고 다닐 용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일 큰 대로 했습니다. 대. 네, 위에는 이게 잠실 야구장을 형상화해서 만들었다고 하고요. 세 번째 우승이기 때문에 V3 루비가 3개 박혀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저희가 우승했던 연도 2023년도 V3 이렇게 써 있고요. 반대를 보시면 05 BooJOE 제 영어 이름 이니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LG 트윈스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를 보시면 저희 한국 시리즈에서 저희가 했던 날짜들과 스코어가 이렇게 4대 1로 우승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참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은 총 5억 정도 비용을 들여가지고 173개를 제작했고, 개당 가격은 한 300만원 정도 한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값을 돈으로 환산하기가 정말 힘들다고 저는 생각할 정도로 이 반지가 참 소중한 반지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뭐 LG 트윈스 우승 반지 소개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실 제가 그 다른 반지 두 개를 더 가져와 봤거든요. 우승 반지를 어디에서 났냐 <laughs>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이 우승 반지 두 개를 가져와 봤습니다. 뉴욕 양키스랑 LA 다저스의 월드 시리즈 우승 반지인데요. 또 사연이 있는 반지들입니다. 이 반지들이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 우승 반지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게 돼가지고 그때 나가서 이제 우승 반지를 한번 받아보자 이런 터무니없는 생각이었죠, 그때 당시에는. 근데 뭐 나가서 우승 반지를 한번 받아보자 해가지고 이 두 이미테이션 우승 반지를 사서 관물대에 <laughs> 넣어놓고 나가서 우승 반지를 꼭 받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둘 다 이미테이션이고요. 근데 이미테이션인데 꽤 퀄리티가 있게 좀 잘 만들어졌어요. 지금 끼고 있는 반지는 무키베츠 선수 반지랑요. 그리고 데릭 지터 양키스 레전드 선수 반지입니다.
참 이미테이션이긴 하지만 관상용으로 보기엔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반지들을 사서 버킷리스트에 우승 반지 받기를 적으면서 나가면 꼭 우승을 해봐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해봤는데, 어떻게 독립야구를 거쳐서 운이 또 좋게 이제 LG 트윈스에 합류를 했는데 또 29년씩이나 기다린 우승을 입사 첫 해 그 당해 연도에 이제 우승을 경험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그 선수들 형들이 <laughs> 잘해줘서 저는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진짜 가보로 간직하고 진짜 길이 길이 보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개의 반지를 다 같이 끼면 보시면 데릭 지터, 무키 베츠, 조부겸, Let's go. <laughs> 이런 고급 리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진짜 LG 트윈스 2024년에도 꼭 우승해가지고 새끼손가락에도 반지 하나 더 끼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바람입니다. 우승 반지 챔피언링 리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